인간이 현재의 삶을 이해하고 바람직한 미래를 지향하기 위해서는 역사에 대한 이해가 필수입니다. 한국사, 동양사, 서양사 모든 역사를 연구하는 사학과는 전북대학교와 첫걸음부터 함께했으며 연구와 교육 양면에서 큰 성과를 축적해왔습니다.
저희 전북대 사학과는 1952년에 첫 신입생이 입학한 이래 70년 이상의 역사를 자랑하는 전북대학교와 함께하는 유서 깊은 학과입니다.
한국사, 동양사, 서양사 등 다양한 역사들을 배우며 사건들을 다각적인 측면에서 바라볼 수 있는 시선을 기를 수 있게 도와주는 학과입니다.
저희 학과에서는 고대부터 현대까지 다양한 시대의 역사를 연구하며 문헌과 사료 분석을 통해 깊이 있는 역사적 사고력을 기릅니다.
사학과에서는 시대별 수업을 통해 역사의 흐름을 이해하고 특성화된 커리큘럼으로 역사를 보는 안목을 기릅니다.
사학은 다양한 역사를 깊게 배우며 사유하고 이를 연구하는 학문입니다.
커리큘럼은 크게 한국사, 동양사, 서양사로 구성되어 있고 매년 정기 고적 답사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역사적 사건이나 인물들을 분석하면서 논리적이고 비판적인 사고를 기를 수 있습니다. 이는 단순히 과거를 배우는 것이 아니라 그 사건들이 오늘날의 사회에 어떤 영향을 미쳤는지를 이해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하나의 시선에서 벗어나 다양한 시각을 받아들이고 서로를 이해하는 과정을 통해서 바람직한 인간으로서의 성장을 이뤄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2만 권이 넘는 도서와 500편에 달하는 영상 자료 등을 소장한 자료실을 언제든지 이용할 수 있고 매년 국내외 고적답사를 진행하여 생생한 역사 공부를 할 수 있습니다. 다양한 동아리와 스터디 모임으로 학생들의 친목과 학업, 자기개발 향상에 기여하고 졸업생 초청 간담회와 취업 상담은 학생들의 진로 설계에 도움을 줍니다.
학과 도서관에는 2만여 권의 장서가 있고 학생회실도 있어 공부와 휴식을 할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정기고적 답사란 국내외의 다양한 유적지를 직접 탐사하고 체험할 수 있는 사학과의 수업입니다. 답사준비위원회를 통해 학우들 스스로 답사를 기획하고 유적지에 대해 발표하며 학술적 역량을 기를 수 있는 발판을 만들 수도 있습니다.
멘토 멘티나 동아리 등 선후배들끼리도 친해지고 돈독한 관계를 맺을 수도 있습니다. MT나 답사에도 참여하시면 즐겁고 의미 있는 시간을 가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사학과 졸업생들은 박물관 학예사 및 연구원, 국가유산청, 기록연구사 등의 분야로 진출할 수 있으며 교직과정을 이수하면 역사교사가 될 수 있습니다.
수많은 졸업생들이 학계, 학예연구사, 기록연구사, 공직, 교직, 공공기관, 법조계, 기업체 등 다양한 방면에서 활약하고 있습니다. 역사를 배운다는 것은 넓은 시각과 분석력을 배양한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점은 어느 조직에 가든지 충분히 제 몫을 해낼 수 있는 역량을 가졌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목표를 가지고 저희는 우리과 학생들을 키워나가고자 합니다. 사학과에 와서 다양한 경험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을 사학과에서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저희 학과에는 동아리도 참 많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우리 학과에서 꼭 학과 생활을 재밌게 잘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
신입생분들도 오시면 제가 멘토가 될 텐데 제가 열심히 놀아드리겠습니다. 사학과 정말 재밌는 학과고 잘생기고 예쁜 선배들도 많으니까 와서 꼭 저희랑 재밌게 놀아요.
올바른 역사의식을 기르고 사회발전과 문화창조에 기여하는 전북대학교 사학과입니다.